Yeah. Da-da-da-da-da.
부부셀의 수련회를 위한 기도 제목을 나누고자 합니다.
첫째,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수련회 팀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준비할 수 있도록.
좋은 날씨 허락해 주셔서 안전한 수련회 시간 되도록.
모든 청년들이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나아오도록.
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복음이 선포되고 청년들의 기도 제목들이 응답받는 시간이 되도록.
이 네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.
하지만 당당하고 언제나 웃고 있는 힘 있는 그런 사람, 뭔가 있는 그 사람, 뭔가 있는 그 사람, 하나님이 도우시는 사람, 그 사람이 내가 될 거야.